다시 돌아온 만우절 이벤트. 만우절, 매해 만우절. 오늘 사월 일일. 이제 이 일이 됐는데 사월 이벤트가 시작한다. 이벤트가 만우절 때마다 항상 혜자스러웠다. 깜놀버슬과 어, 꼬지모와 만날 수 있는 놀라운 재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 사월 일일 여덟 시부터 칠 일, 육 일간입니다. 이십이 시까지. 이벤트 내용은 어, 되게 긴데 꼬지모 필드에서 이로치 뜨고요. 그 다음에 삐딱구리 이로치 나옵니다. 요건 메타몽이지. 그래서 뭐 찌디디공이 왜 이렇게 젠이 많냐, 이로치 나왔냐, 그게 아니라 어, 어 신났네. 어라? 어. 다섯에 하나 정도. 엄청난 확률이거든요. 일단은 렉이 좀 심하니까 다시 껐다 키고요. 지금 코로나로 인한 향후 업데이트 방향 꼬맹님이 올려주셨는데, 요거 어저께 제가 생방하면서 이슈더군. 실내에서도 다른 사람들과 레이드를 할 수 있도록 원격 지원 예정. 라이브 이벤트 뭐 여러가지가 있겠죠. 대표적인 게 이제 사파리존 이벤트 일 텐데, 여름 개최되던 나이언틱 라이브 이벤트를 집에서도 즐길 수 있도록 검토 중이다. 이게 잡힙니다. 스탑도 근데 이건 버그예요. 잡히는데 돌아가진 않아요. 굉장히 불편해요. 스탑이 다 열리는데 안 됩니다. 고 요것도 바뀌었어요. 체육관에 있는 pokemon, 그 다음에 시간 나오고, 그 다음에 데일리 보너스, 요거 좀 생겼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했었는데, 연속 잡기 며칠 차인지, 어. 전 일 일차, 어, 이거 며칠 차, 칠 일차까지 이거, 요거는 좀 기능적으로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간다. 어때?
나갔냐? <laughs> 편하게 했다. 랜드로스? 뱀! 그렇지. 씨피 몇? 이공이이. 백이 몇이야? 아, 까비. 뱀. 차가 몇 대야? 자, 도등. 전 문학입니다. 요 친구 머드샷의 대지의 힘. 떨어뜨리기 스톤 샤워도 있고요. 기합구슬 있고요. 저의 첫 개체값은 삼, 이, 아, 사이사? 팔십구. 명물폼 언제 나오려나? 음, 풍요 pokemon 바람이나 번개를 걷어들여 바꾼 에너지가 흙에 영향을 주어 대지를 풍족하게 한다. 농사꾼이었구만? 프로 농사꾼 랜드로스를 잡았고. 음... 기구가 제일 힘든데 생각보다 힘들, 쉽, 쉽더라. 어. 프로 농사꾼이었어. 아, 그래가지고 저렇게 탔구나. 알지? 너무 그 선크림 안 바르고 이제 막 태우면은 저렇게 앞 주황색으로 대 타거든요. 아! 아, 점수가 또 십구 점이나 떨어졌네. 이로치? 나! 왜 안 뜨냐? 음. 친구 데리고 온나? 백 퍼센트. 안 떠도 돼. 근데 떴을 때 나 많이 좀 기대할 거야. 진짜. 구름 부스트잖아. 어, 이런 거 뜨면 안 돼. 어, 오히려 좋아. 이건가? 매더? 뭐야, 왜? 생긴 거는 좀 흉측하게 생기긴 했는데, 이거 광어 아니니? 음. 스킬 조합이 달달스. 음.
땅에 전기 타입에 전쇼에 스킬이 시전 속도가 빠르고 이피에스가 좋고 공속이 빠른 스킬을 싹 다 장착한, 진화체는 없습니다. 씨피가 이천백 몇이더라고. 천오백에서 써야 되는데 전쇼 있고 탕류 있고 또 뭐 있어요? 개체값은 삼삼삼 팔십칠. 아, 오알. 설마 야, 오알에서 삐딱이 나오지 않아? 어, 뭐야? 요새 미쳤다 진짜로. 와, 요새 미쳤어 진짜. 벌써 두 번째 이로치고요. 이번에 R입니다. 아, 문학 가기 전부터 이거 참 큰일 났네. 오늘 또 대박 날 것 같은데. 음. 아, 개체값 너무 아쉽네. 좀 주다 말았네. 아. <clears throat> 집에 가야겠다. 운을 엿다 썼다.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운을 여기다가 썼어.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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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해버렸어.
근데 첫 백. 음. 백 하나쯤은, 음, 긴티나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첫 백이네요. 네네네. 자, 오늘의 세 번째 이로치는 십 킬로미터에서 오, 기어르 나 아주 좋아요. 오, 사삼둘. 음. 대박! 진화타! 잠 좀 깨셨습니까? 첫 기어르죠? 어. 기어르 레이드를 잘 안 해가지고. 기기어르? 어. 도등해. 오늘은 진짜 이벤트랑 관련 없는 애들만 나오네. 음, 이뻐, 이뻐. 기기기어르. 일사팔공. 음. 어, 딱 여기까지. 슈퍼에서 써야 되나요? 어. 에이판보다 훨씬 낫다. 이쁘다. 어. 이쁘긴 해. 오, 느낌 있네. 음. 오! 이로치다. 개무소 이로치. 아, 오늘 날이긴 한데, 와, 이게 뜨네. 아. 자, 진화 바로 합니다. 제발 뷰티플라이. 색깔이 무슨 색이야? 이거, 이거 색깔을 잘 몰라가지고 무슨 색이 떠야 돼요? 이거? 버터플라이? 제가 저번에 개무소 떴거든요? 아, 개무소래. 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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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스쿤? 아, 이번에 제발. 대박이다, 오늘. 자, 제발! 버터플라이, 제발.
실콘! 어? 실콘 아니야? 눈매가 수순한데? 실콘 나이스! 지렸고. 버터플라이 바로 갑니다. 와, 드디어 얻었네. 음. 오늘 진짜 할 거 다 했다. 와, 이뻐, 이뻐. 뷰티플라이. 지렸다리. 개체값은요? 어, 그럼 어때? 그람은 어때? 어, 여기 있다. 보라보라해. 여기서 이제 실쿠. 버터플라이. 이뻐, 이뻐. 어. 카스쿤도 있죠? 음, 연두색이었군요. 도케이까지. 깰끔. A급이고요. 음, 다음. 잘 봐야 돼. 가자. 이겼다. 아, 잠 확 깼다. 아. 아! 잘 봤죠? 어, 색깔 야무친 거? 어. 아, 봤잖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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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쌉 이쁘네. 이건 천오백까지 키워서 어떻게든 쓴다. 아! 가라, 버터플! 안 돼! 아, 아, 아. 저 자식. 상남자네. 기분 좋아졌어. 아, 야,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아, 죄송, 죄송. 진짜 오늘 얻은 이로치로만. 음, 지렸다.
나와. 가자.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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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르와. 그 다음에 얘도 써볼까요? 어. 가자. 아, 요새 운빨 미쳤다니까.